안녕하십니까. GB스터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박진찬입니다. 오늘 제가 받은 문제는 고3 고2 응용어법으로서 강의 대상을 고3 3등급 이상, 고2 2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에서는 미국에서 예시인데 미국에서의 어떤 사회 변화를 위한 교육입니다. 그런데 예방교육이라는 것이 미국의 상황에서는 우선순위로 여겨지지 않았고, 그렇게 이러한 예방교육, 무엇에 대한 예방교육이냐면 핵심어인데 Quality Prevention Approach입니다. 이 개념을 먼저 잡고 가야 되는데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예방교육입니다. 이런 접근법, 예방교육에 대한 것이 그렇게 강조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 부분 잠깐 읽어보면 사실 no attention has been paid to fostering a systematic quality prevention approach. 그래서 그렇게 많은 이런 예방교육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었다. 미국의 정책상 그랬다는 역사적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십 년 동안 이러한 국가적인 이러한 예방교육이라는 것이 무엇에만 의존했냐면 사람들을 이 건강과 이렇게 안전교육에 대한 교육에 주로 의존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제를 다시 한번 선명하게 말씀드리면 교육적으로 예방교육, 즉 예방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실질적으로 아주 마법과 같이 엄청나게 그 국민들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이렇게 기대에 차서 교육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이제 체크 포인트 나오는 부분이 나오는데, 자, 의도는 좋았습니다. 즉 교육의 노력이 의도는 매우 좋았지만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 없이는 이렇게 동시에 이루어지는 어떤 변화, 종합적인 어떤 변화가 없이는 효과가 미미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주제가 여기서부터는 드러나게 되는데 Establishing a broader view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a quality prevention approach라는 것은 교육이라는 것, 지금까지 신경 썼었던 그 사람들 교육시키면서 과대 기대를 했었는데 이 교육이라는 것은 일부일 뿐이다. 무엇에? 포괄적인 노력. 즉 결국은 삶의 질을 예방하기 위해선 단순한 교육은 한계가 있다 라고 주제를 잡겠습니다. 그래서 체크 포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1번의 체크 포인트는 단순하게 do와 are로 잡고 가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 지난 강평 때도 이렇게 나왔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as의 쓰임, 지난번에도 여쭤봤었는데 이정희 선생님, 네, 여기서 as의 의미가 어떤 식으로 좀 쓰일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존경하는 정지영 선생님. 그래서 이 as의 쓰임이 지난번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무엇의 쓰임, 의미가 어떤 식으로 도치가 되면 어떤 의미로 비록 뭐뭐이지만. 네, 감사합니다. 네, 정지영 선생님. 그래서 이게 as의 쓰임을 다시 한번 잡아주고, 물론 그 4등급 이하, 3등급 바로 이렇게 턱걸이한 학생들에게는 주제 중심으로 하며 어떤 해석 방식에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상의 학생들이 이제 질문이 나올 때는 이런 부분을 as에 대한 설명을 강조를 해주면서 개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문제 풀면서 정문인지 아니면 are로 바꿔야 되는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지문에서는 문제가 상당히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자, 내용을 잠깐 살펴보시면 우리가 어떤 생태학자, 과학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의 대부분, 여기서 어떤 주제가 Population Processes of Animals라고 나와 있는데 어떤 동물들의 그 개체수의 변화 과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것의 대부분이 무엇으로 나오냐면 새 연구로부터 나온다고 합니다. 새 연구로부터 나온다. 동물들의 개체수 연구를 할 때 새가 용이하다라는 게 이 글의 전반적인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를 보시면 그 이유라는 것이 그렇게 찾는 게 어렵지 않다. 다른 동물들과 비교했을 때 주제입니다. 새가 상대적으로 연구하기 쉽다. 그래서 나머지는 거기에 대한 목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새 연구가 쉬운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스트를 정리해 보면 대부분의 새라는 것들이 활동적이기 때문에 탐지되기 쉽다. 핵심어죠. Detect and count. 세기 쉽습니다. 그래서 in addition, 게다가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쉽냐면 대부분의 새라는 것들이 잡히기도 쉬워서 그래서 그것들은 식별도 가능하고 개체별 연구도 가능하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동하면서도 많은 종들이 이동하는 것까지도 다 추적이 가능하고 기록이 가능하다. Can be recorded 이 부분입니다. 결국 목록이기 때문에 전체 내용은 이렇게 예시로서 흘러가고 있구나라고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다시 한번 이 글을 이만큼 예시를 들었기 때문에 강조를 하면서 글쓴이의 생각, 요지, 즉 동물 연구에서 개체수 연구에서 새만큼 쉬운 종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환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hardly do any other kinds of animals show such an obliging combination of characteristics. 그렇게 핵심적인 어떤 필수적인 특징들에 대한 연구 자료를 제공해 주는 게 새만큼 하는 애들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용법을 통해서요. 그래서 2번과 3번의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에서는 과연 for 다음에 comparing이라고 하는 동명사냐 아니면 우리가 착각할 수도 있고 이 고3 지문의 전형적인 특징은 이래 삽입구가 쉼표가 쌍컴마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임의적으로 막 찍히면서 혼란을 줄 수가 있는데 과연 for comparing이냐 아니면 compared이냐, 즉 현재 분사이냐 전치사 플러스 혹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로서 볼 수 있나? 아니면 compared로 보고 얘가 혹시 접속사에서 뒤에 다시 한번 또 주어 동사가 나온 건 아닐까? 이런 부분까지 깊이 있게 좀 봐야 되는 지문입니다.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hardly가 나왔는데 우리 너무 친숙합니다. 굳이 잡자면 hardly냐 hard냐 이거 이외에는 왜냐하면 직관적으로 봤을 때 hardly가 나오면서 대부분의 고2 정도만 돼도 도치를 반드시 그냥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 hardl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지 않는 한 hardly에서 조주동에서 도치의 어순이 나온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hardly뿐만 아니라 뭐 never나 do라든지 아니면 little이라든지 그래서 예문도 이제 병행을 해주고요. 그래서 hardly가 맞다면 scarcely나 뭐 rarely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문맥이 맞다면 이 도치 구문이 맞다라고 우리는 정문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지문 보시겠습니다.
김윤희 선생님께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선생님께서 좋아하시는 음식에 대한 그 목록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잡혀 있습니까? 내가 이런 건 좋아한다, 이런 건 좋아한다. 아, 있습니까? 예. 그렇다면 그 좋아하는 음식에 대한 선호도를 쉽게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아, 내가 좋아하는 음식, 다른 음식 시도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한 생각들이 대부분의 popular belief라고 하죠. 통념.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음식 습관을 바꾼다라는 것이 changing our food habits가 이거의 핵심입니다. 자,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왜냐하면 이런 충동들인데, 지배하고 있는 충동인데 음식 선호에 대한 지도하는 충동들이 감춰져 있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도 잘 모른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음식을 선호도를 바꾼다 쉽지 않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면서 이 글에서의 글쓴이의 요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핵심어입니다. Adjusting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것을 조정하는 것, 조절을 가는 것, 결국 changing이죠. 바꾼다라는 것은 가능하다. 주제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항상 하고 있으며, 그다음에 음식 회사들이 뭐 하고 있냐면 매년 새로운 음식을 지금 뭐 출시하고 있습니다. That launch new products each year. 이런 회사들은 would be wasting their money. 아, 돈을 망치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돈을 낭비하고 있는 것일 수 있다. Were this not the case? 이게 만약에 진실이 아니라면. 그런데 여기에 체크 포인트가 나왔는데 이렇게 일단 저야 이런 질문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해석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지만 아무래도 2학년, 3학년 이 등급대 학생들에게는 이 구문이 were가 왜 튀어나왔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반드시 잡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출제 의도 또한 그 부분을 잡아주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용을 먼저 마무리를 해 보면 그래서 음식을 선호도를 바꾼다는 것은 상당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고 하면서 독일의 예시를 듭니다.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이후에 서로 이렇게 교류하면서 서로의 음식을 처음에는 아, 별로일 거야 라고 했는데 먹어봤더니 좋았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그래서 양쪽 마지막 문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양쪽 측입니다. 동독, 서독. 그래서 these German housewives는 뭘 보여줬냐면 핵심어죠. Remarkable flexibility. 음식 선호도가 상당히 유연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지금 마지막 강조를 해주면서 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번에서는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과연 were가 왜 튀어나왔는지 아니면 혹시 was는 아닌지 이 부분을 구조를 분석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수업을 할 때는 가정법에 대해서 반드시 먼저 설명을 해주고 갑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관련된 어휘도 한번 잠깐만 설명을 들면 Case. 일단 이 어휘가 고3 지문에서는 유독 정말 빈출하는데 이 지문 자체를 해석 못하면은 접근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4등급 이하의 학생들에게는 이 어휘를 먼저 잡아주고 만약에 this is not the case는 이건 진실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맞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가정법으로 쓰이면은 이게 this니까 우리가 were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이 과정까지 일단 설명을 해주고 저 부분이 가정법 문장인지 확인을 하면은 정문이건 아니면 오류가 있는 문장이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분의 시간을 잡고 문제풀이에 들어가겠습니다. Educational effort를 그냥 they로 잡고 가겠습니다. 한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장이 과연 이렇게 환원이 되는지 their effort are to intended as well. 보시면 아시겠지만 although 다음에 비록 그러한 노력들이 의도 어색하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얘도 are로 바뀌어야 됩니다. 즉 그들의 어떤 국민을 계도하려는 노력이 의도는 좋았지만 매우 좋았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게 힘들 수 있는 게 이게 as well as 구문이라고 학생들이 바라보거나 관점을 그렇게 하면은 이 문제를 잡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they are 나온 다음에 이거는 pp. 그래서 as well이라는 것도 설명을 해줘야죠. as well이라는 것은 결국은 as도 부사입니다. well을 꾸며주고 well이 intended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1번은 일단 are를 do를 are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해석을 보니까 해석이 좀 필요한 부분인데 for라는 것을 컴마가 나왔는데 comparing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로 봤지만 이것은 comparing을 쓰게 되면 comparing something이 뭔가가 나와야 됩니다. 다른 동물의 비교를 하면 하기 위해 하는 것을 위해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는데 이 부분을 compared로 to 다른 동물에 비교되어졌을 때라고 했을 때 문맥이 자연스럽고 여기에서의 for는 뒤에 컴마 때문에 유의가 되지만 이러한 이유다. 접속사 주어 동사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찾기 쉽기 때문이다. 새들이 상대적으로 찾기 쉬우니까 찾기 쉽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보다는 비교되어졌을 때 새라는 것이 의미상 주어가 되겠죠. 분사에. 그래서 3번입니다.
Hardly 다음에 do they 주어 다음에 다른 어떠한 종류들이 그 다음에 보여주는 경우는 없다. 그 다음에 show의 목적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얘는 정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hardly 다음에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그 다음에 4번 지문으로 가겠습니다. 4번 같은 경우는 이 가정법 과거이냐 가정법 과거 완료인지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매년 이렇게 생산하고 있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음식회사들이 매년 이렇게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would be wasting their money 나온 다음에 would be wasting money, 돈을 낭비하는 것일 것이다. Were this not the case? Case. 그래서 이 문장은 원래는 if this were, 이것이 만약에 진실이 아니라면, 이 내용도 같이 잠깐 버무려서 보면 이거라는 건 우리가 음식 그 선호도를 바꾸는 게 어렵다라면, 즉 쉽다라는 게 진실이 아니라면 회사들은 망하고 있는 것이다. 돈을 낭비한다는 것이다. 라고 내용상 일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if라는 것을 생략하고 this were가 도치되기 때문에 were this not the case. 그래서 이 부분도 정문이라고 판단합니다. 첫 번째 지문에서 이러한 구문 자체가 그렇게 자주 빈출하지만 이 문장이 시험에 나오면은 선생님들은 100% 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최소 5에서 4 이상으로 보고 있으며 난이도는 이 부분에서 체크 포인트를 intending, 학생들은 intending인가? 현재 분사인가? 과거 분사인가? 분사를 묻는 문제인가? 아니면 as well이라는 것이 왜 쓰였나? as 이런 것에 대해서 혼란을 겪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부사이다. as에 쓰이면 부사이며 뒤에 것은 접속사다라는 분석을 해줘야 되며 아이들은 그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문장은 난이도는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문은 문장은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이 for의 접속사의 쓰임도 어렵고 그 다음에 compared가 이 분사, 근데 목적어가 없는 comparing이 보통 동명사로 쓰이면 comparing something to 하면서 뭔가를 무엇에 비교해야 되는데 그렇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포인트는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난이도 빈도는 분사 문제이기 때문에 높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더라도 아이들은 풀수, 뭐 정답률은 그렇게 낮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5에 3.5 주겠습니다. 그리고 3번에서 hardly 보면 반드시 거의 도치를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도치 문장 자체는 난이도가 높은, 빈도 자체는 높은데 any와 결합됐을 때 정치로 간다라는 부분은 4.5 이상으로 잡겠습니다. 파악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4번의 체크 포인트는 이 부분에서 일단 이 표현을 아느냐. 그러니까 this is the case, this is not the case 구문 자체는 매우 빈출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정법 과거랑 같이 결합되는 문장이기 때문에 가정법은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기 때문에 5에서 4. 물론 내신 유형입니다. 지금 현재 트렌드는 수능에서는 시제 자체를 많이, 특히 가정법 시제 같은 경우는 최근 한 5년 동안 그렇게 평가원에서 자주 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내신 유형에서는 5에 4라고 보겠고, 그 다음 난이도 자체는 어렵다 라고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가 내용과 더불어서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우리가 음식 선호도에 대해서 바뀌는 게 어렵다면 돈 낭비하고 있는 것일 것이다. 만약 이게 진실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내용과 같이 파악해서 보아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는 4 이상으로 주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